여기까지 하고, 자, 앞을 봐주세요. 자, 오늘 말씀. 자, 제목 한번 따라 읽어볼까요? 노아를 통하여. 노아에 대한 말씀인데, 우리 보기 전에 우리 지난주 말씀 한번 짧게 우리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주 제목이 뭐였을까요? <laughs> 먼 옛날 이야기처럼 느껴지죠? 그죠? 타락과 복음이었습니다. 그죠? 잘 봤어요. 잘 보고 얘기했어요. 자, 타락과 복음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금하신 에덴 동산에서 먹지 말라고 한 선악과를 뱀의 유혹을 받아서 아담과 하와가 먹게 되죠. 그죠? 그래서 하나님이 뱀에게 또 하와에게 아담에게 저주를 내리셨어요. 그죠? 그래서 결과는 뭐였습니까? 하나님은 반드시 누구에게든 그 죄에 대해서 죄를 용서해 주실지언정 그 죄에 대해서만큼은 하나님이 그냥 넘어가지 않으신다는 거죠. 왜죠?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그 죄를 그대로 갖고 가지 못하도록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을 물으신다는 사건입니다. 또 하나 기억할 것은 우리가 겪고 있는 지금 어떤 여성들의 해산의 고통, 자녀 육아의 고통, 아니면 남자들의 직장에서의 고통 등등 이런 것들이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건 우리가 죄로 인해서 내려진 우리 형벌인 거지, 원래 하나님이 지으신 건 아이를 낳고 기르는 게 얼마나 행복한 건지, 직장 생활에서 하는 것이 얼마나 좋은 일인지를 우리가 그것을 회복을 꿈꾸면서 나아가면 좋겠다라는 거예요. 그죠? 그냥 막 불평하고 짜증하고 아이고 죽지 못해 산다 이게 아니라 우리에게 주는 하나님이 처음 에덴 동산을 지었던 그 모습을 우리가 오히려 더 사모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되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했고요. 두 번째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그냥 내쫓지 않으시고, 그죠? 그들에게 가죽옷을 입히신 하나님, 또한 원시 복음을 주심으로써 그럼에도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너희가 그런 사단의 유혹, 뱀으로부터 너희를 이길 수 있도록 하겠다. 그래서 너희를 구원하시겠다는 하나님의 그 약속의 말씀들을 주심을 우리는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구원의 손을 여전히 내미시는 하나님을 묵상했고, 또한 우리에게 약속하신 것을 반드시 이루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었습니다. 그죠? 자, 오늘은 그리고 나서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은 바로 창조의 재시작이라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에게 전할 말씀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은 물론이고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도 한 번 이상은 다 들어봤을 만한 유명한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전에 강도사님이 창세기에는 네 가지 중요 사건이 있다고 했죠. 그죠? 창세기 네 가지 사건과 네 가지 중요 인물이 있다고 했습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네 중요 인물을 들어가기 전에 오늘 그 사건 중에 세 번째 사건입니다. 그렇죠? 뭐죠? 창조, 타락, 땡땡, 바벨탑인데, 자, 창조와 타락을 그동안 했어요. 그러면 세 번째는 뭘까요? 너무 쉽지? 그렇죠? 바로 오늘 보게 될 바로 대홍수 사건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왜 이 일이 일어났는지를 우리가 한번 살펴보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타락한 인류에게 창세기 3장 15절 지난주 15절 말씀을 통해서 원시복음을 허락하시고 다시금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하고 살아가기를 원하셨던 거죠. 그러면 사람들은 이제 어떤 마음으로 살아야 됩니까? 당장 사실은 바로 죽었어야 되는데 하나님 바로 죽이지 않으셨죠. 그렇죠? 그러면서 물론 죽게 되었지만 바로 죽이진 않으시고 구원의 손을 내미셨어요. 그럼 사람들은 우리가 비록 죄의 본성을 지니긴 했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세로 살아야 되는데 그런데 어땠을까요? 오늘 말씀에 어땠는지 5절에서 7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 5절, 6절, 5절, 6절, 7절 말씀, 인간의 모습이 어땠는지 노아 홍수 이후에 하나님께 정말 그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야 되는 인간들이 어떻게 살았는지를 한번 하나님이 약간 짜증나듯이 말씀해요. 하나님이 짜증을 안 내시는데 성경에 되게 짜증을 내시면서 말씀하세요. 같이 우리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주님께서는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차고 마음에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언제나 악한 것뿐임을 보시고서 땅 위에 사람 지으셨음을 후회하시며 마음 아파하셨다. 주님께서는 탄식하셨다. 내가 창조한 것이지만 사람을 이 땅 위에서 쓸어버리겠다. 사람뿐 아니라 짐승과 땅 위를 기어다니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렇게 하겠다. 그것들을 만든 것이 후회되는구나. 하나님이 웬만하면 이런 소리 잘 안 해요. 하나님이 그렇게 원시복음까지 주시면서 약속을 하셨음에도 불구하고 인간의 죄악이 그 포악함이 가득 찼다라고 얘기되어 있어요. 자, 또 다른 현대어 성경 6장 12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6장 12절 현대어 성경에 자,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께서 세상을 바라보시니 세상이 그토록 악할 수가 없었다. 땅 위에서 살아 숨쉬는 인간들이 그렇게 못될 수가 없었다. 하나님이 차라리 그냥 내가 로봇으로 만들 걸, 내 뜻대로 내 말대로 100% 순종하는 그런 존재로 만들 걸 괜히 인격적인 존재로 만들어서 자유의지를 줬더니만 그렇게 못될 수가 없었다. 하나님이 잘못 지은 걸까요? 아닌 거죠. 하나님 우리를 그렇게 완전하게 하나님 형상으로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죄가 그렇게 무섭다라는 거예요. 내 안에 있는 작은 죄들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그 죄가 쌓이고 내가 회개하지 않고 계속 쌓이다 보면 하나님이 그래 언제까지 하나 두고 보자 했더니만 이런 모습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안 되겠다. 내가 여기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쓸어버리겠다 라고 말씀하셨어요. 당장 마음 같아서는 하나님의 마음 같아서 정말 너는 두고 볼 수 없는 지경이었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붙잡는 이걸 전체를 쓸어버려야 되고 싶었지만 그것을 가로막는 하나님의 마음을 멈추게 하는 한 사람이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게 누굽니까?
노아입니다. 그죠? 노아입니다. 그런 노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셨어요. 이 땅에 포악함이 가득하기 때문에 내가 이제 그 끝을 봐야 되겠다. 내가 모든 것을 쓸어버리겠다. 그런데 내가 너와 네 가족만은 내가 방주를 통해 구원할 거야 라고 알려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특별한 일들과 계획 가운데 하나님이 노아를 먼저 부르시고 노아에게 그 비밀을 알려주시는 거예요. 너는 산 위에 가서 너와 네 가족들과 또 이 땅의 동물들 한 쌍씩을 위해서 큰 배, 즉 방주를 만들어라고 얘기합니다. 바다에 가서 만들어라도 아니고 산 꼭대기에 가서 배를 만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노아라면 어떻게 했어요? 어떤 마음이겠어요? 에이, 설마요. 설마 비가 아무리 온다고 해가지고 홍수가 나서 다 죽을까? 설마요. 이렇게 얘기했겠죠. 그죠? 또 하나, 그래, 좋아요. 온다 칩시다. 그러면 바닷가에 지어야지. 산 위에 짓고 있는 사람들이 나를 뭐라 하겠어요. 그죠? 저 미친놈 아니야? 할 거 아니에요. 그리고 온갖 수모를 겪으면서도 그는 몇 개월, 1년도 아니라 수십 년 동안을 그는 가족들과 함께 노아 방주를 만듭니다. 그 당시에 그 8명의 가족이 그 큰 배를 만들기 위해서 지금의 거의 공설 운동장만한 그 큰 규모의 배를 만들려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노아를 택한 이유가 바로 그거였죠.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했던 그 모습이죠. 자, 방주는 다 지어졌고 이제 때가 되었습니다. 그의 가족과 동물들을 각 한 쌍씩을 모두 태우고 나니 비가 며칠 동안 내렸어요? 퀴즈. 며칠? <laughs> 창세기를 다 읽은 하인이 알고 있네. 40일 동안 비가 내리는데 그냥 내리는 게 아니라 하늘이 뚫린 것처럼 비가 막 내리고 하늘에 창이 열려서 비가 내리고 땅 위에 깊은 샘들이 터져 나왔다고 성경에 기록되었습니다. 물이란 물은 지구상에 존재하는 모든 물이란 물은 다 터져 나와서 40일 동안 온 세상을 다 뒤엎었습니다. 그죠? 사람들은 처음에는 웬일이고 하면서 도망다녔겠죠. 그죠? 여기 피하면 살겠지, 산에 올라오면 살겠지 했지만 안 되는 거죠. 그죠? 여러분 이 중에 혹시 홍수를 겪어본 적이 있어요? 있어요? 자기 집 물에 갇혀본 적? 아, 효신이 있었겠다. 옛날에 무거동 살 때 한번 그런 적 있었잖아. 그지? 한 5, 6년 전이었나? 그때 막 가가지고 아동센터도 막 다 젖어버렸고 기억이 나는데, 강사님이 십몇 년 전이었나요? 통영에 있을 때 그 태풍 매미라고 있었어요. 혹시 아세요? 강사님, 그때가 2003년도, 그때 오래된 이야기긴 한데, 그때 추석 때 통영에 내려갔다가 하루만 더 자고 가야지 이랬는데 그날 밤에 난리가 난 거죠. 태풍이 올라오면서 통영이 바닷가이다 보니까 그때 비가 많이 와서 그런 게 아니라 바닷물이 통영을 덮어버렸어요. 완전히. 그래가지고 거의 제 기억으로 한 허벅지까지 다 땅이 전체가 차버렸는데 그때 많은 사람들이 막 집안에서 못 살아가지고 막 피난 가고 막 난리가 났었어요. 그죠? 그것만 해도 되게 두려웠었어요. 막 이러다 죽는 거 아니고 이런 마음이 들었었는데 아마 그 당시 사람들이 그랬을 겁니다.
자, 아무튼 긴 시간 그렇게 비가 내렸고 땅 위의 모든 생물들이 입으로 호흡하는 모든 생명들은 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렇게 쉽게 얘기하지만 내가 그 상황 가운데 있다고 생각해봐요. 난리가 아니겠죠, 그죠? 긴 시간 방주는 그리고 이제 물 위를 떠다니다가 결국 어디에요? 아라랏산이라는 그 꼭대기에 걸치게 됩니다. 머물게 되었고, 그리고 나서도 150일 동안 물이 계속 흘러 넘쳤습니다. 그러고 나서도 물이 점점 서서히 물이 빠지는데 그런 이후에 다 빠지고 난 다음에 노아와 그의 가족들은 이제 땅을 밟게 된 거예요. 이 노아 이야기입니다. 이 거대한 대홍수 이야기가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여러분 그거 아세요? 전 세계 곳곳에 이 홍수 설화가 있는 거 아세요? 그죠? 다 겪어보진 않았겠지만 자기들이 다 입으로 전해져 오는 거예요. 이게 왜 나왔겠어요? 이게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거죠. 그냥 이스라엘 그 한 곳에만 비가 많이 와가지고 홍수가 난 게 아니라 전 세계를 다 그 비가 뒤덮었다라는 거예요. 성경에 말하는 이 바벨이 아니고 이 노아의 홍수가 역사적인 사실임을 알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러므로 우리는 모두, 그래서 결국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기도 하지만 그 이후에 인류가 다 죽음을 맞이했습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노아 그의 여덟 가족들만을 통해서 다시 인류가 재창조된 거죠. 그죠? 그래서 제가 제목도 창조의 재시작이라 한 이유도 이제 우리는 아담의 후손이기도 하지만 노아의 후손이기도 하다라는 사실들을 기억하면 좋겠어요. 자, 그러므로 오늘 본문으로 돌아가서 창세기 9장 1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자, 주시는 말씀 처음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이 말씀 많이 기억나지 않아요? 어디서 나왔어요? 하나님이 처음 아담과 하와를 지으시고 인간에게 복을 주셨다 했던 말씀입니다. 그죠? 그죠? 그도 그럴 것이 그때도 아담과 하와밖에 이 사람이 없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 너희를 통해서 이 인류가 번성할 거야. 너희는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을 다스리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똑같은 말씀을 지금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다시금 복을 주시면서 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창조의 재시작이라는 말씀을 우리는 전할 수 있는 겁니다. 자, 핵심은 뭐냐면, 자, 이제 하나님은 그 나라가 인간의 죄악이 가득해가지고 그 나라가 멈추고 완전히 새롭게 시작되거나 아니면 완전히 끝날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은 한 사람을 바라보셨다라는 거예요. 노아를 통해서. 그 노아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계속 지속된다는 거예요. 물론 그 핵심은 하나님의 은혜죠. 그죠? 하나님이 그죠? 아, 너밖에 안 그래. 다 썩었어. 내가 다시 시작할 거야. 해도 우리는 할 말이 없어. 하나님 창조주시기 때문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금 하나님 나라를 이어가신다라는 거예요. 그죠?
8절에 그러나 노아만은 주님께 은혜를 입었다라고 6장 8절에 이렇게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노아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저 하나님의 은혜만 입었을까요? 그냥 구원만 받은 것은 아닌 거죠. 다음 9절에 보면 노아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노아는 당대에 의롭고 흠이 없는 사람이며 늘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산 사람이다 라고 9절 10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크신 분이긴 하지만 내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죄 가운데 머무는데 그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주일 예배 내가 나오는 것만으로 하나님이 나는 은혜 주세요, 복 주세요 아니라라는 거예요. 그죠? 노아가 하나님께 은혜를 받을 만한 그런 모습이 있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사실 창조주이신 하나님은 이 세상을 멸하고 다시 창조하신다고 해도 전혀 문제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인간의 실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먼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은혜로 통치되고 하나님이 택한 한 사람을 통해서 그 나라를, 그 뜻을 계속 이루어 가신다는 사실들을 우리 친구들이 오늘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오늘 그 은혜를 입은 노아에게 어떤 은혜를 베푸셨는지 우리가 함께 살펴보면서 지금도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 사모하고 우리 삶 가운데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도 살아야 되지만 그게 다가 아니라 그 위에 하나님의 한없는 은혜가 임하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어요. 그 은혜가 오늘 노아에게 어떻게 임했는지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도 그 은혜를 사모하면 좋겠습니다. 두 가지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 자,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 너무나 당연한 거지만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게 하셨어요. 자, 여러분이 노아라면, 여러분이 지금 노아라면 내가 홍수에서 건짐을 받았어요. 마냥 행복했을까? 와, 다 죽었는데 난 살았네. 이제 잘 살아야지 이랬을까요? 생각해보세요. 모든 게 다 물로 뒤덮여져 버렸어요. 살아있는 사람이라고는 나와 내 가족밖에 없어요. 앞으로 뭘 먹고 살아야 될까? 어떻게 살아야 될까? 하나님이 또 나를 저 사람들처럼 나도 죄를 지으면 죽이시지 않을까? 등등 걱정이 많았지 않았을까요? 자, 그리고 홍수에 여러분, 홍수 후에 이제 배에서 내리면 상상해 보세요. 어떤 일이 일어날 것 같아요? 그동안 노아 배 안에 뭐가 있었어요? 수백 수천 마리의 동물들이 쌍을 이루고 있었어요. 그렇죠? 하나님이 성경학자들이 그렇게 얘기하더라고. 그 안에서 그동안 긴 거의 1년에 가까운 시간 동안 그 동물들이 살아있을 수 있는 이유는 깊은 하나님이 동면을 허락하셨기 때문에 오랫동안 잠자고 있었다는 거죠. 그 신진대사를 하나님이 다 주관하셔가지고 동물들이 자고 있었어요. 그죠? 이제 근데 그들이 깨어났어요. 그죠? 배에서 내릴 거야. 그러면 제일 처음 동물들이 뭘 보겠어요? 그죠? 아담과 하와를 보지 않겠습니까? 아담과 하와란다. <laughs> 그죠? 노아와 그의 가족들을 보지 않겠어요. 그죠? 당장에 내가 이 동물들을 깨워서 내보내면 바로 사로잡혀 죽을 만한 그런 위험이 있었다라는 거죠.
그런 상황 가운데 이런 무수한 짐승의 공격으로부터 어떻게 자신과 가족들을 보호할지 아마 노아는 두려움에 빠졌을 겁니다. 생각해보세요. 내가 열심히 앞으로 열심히 아이를 낳아도 적어도 아이는 적어도 10개월 가까이 1년이 지나야 낳지만 동물들은 어때요? 금방금방 새끼를 낳고 금방금방 번생합니다. 인간의 번생의 속도에 비해서 동물의 번생의 속도는 훨씬 빠르잖아요. 그렇죠? 내가 아무리 내 힘으로 열심히 방어한다 해도 그 동물들의 공격으로부터 나를 보호하기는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런 노아에게 두려워하는 생존에 대한 두려움을 가지고 있는 노아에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난 처음에 왜 이 말씀을 주셨을까 생각을 했는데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자, 1절부터 2절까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노아와 그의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말씀하셨다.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여라. 땅에 사는 모든 짐승과 공중에 나는 모든 새와 땅 위를 기어다니는 모든 것과 바다에 사는 모든 물고기가 너희를 두려워하며 너희를 무서워할 것이다. 내가 이것들을 다 너희 손에 맡긴다. 하나님이 그때만큼은 특별하게 하나님이 동물들과 인간들과의 관계 속에서 동물들이 아무리 큰 사자도 코끼리도 그 무엇도 인간을 두려워하게 만들어주시겠다라는 거죠. 너희를 무서워, 너희가 동물을 피하는 게 아니라 동물들이 너희를 피할 거야. 지금 이 동물들은 너희에게 다스림을 받을 거야. 내가 이 모든 것들을 너희 손에 내가 맡길게 라고 안심시켜준다라는 거죠. 그죠? 내 상황과 환경을 봐서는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이 직접 개입하셔가지고 그 생존의 문제를 해결해 주신다라는 겁니다. 사랑하는 파워틴 친구들, 하나님은 믿음의 사람 노아와 그 가족의 생존을 위해 모든 것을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는 거 아니에요. 노아야, 내가 너 살려줬으니까 이제 앞으로 네가 알아서 잘 살아 하지 않으신다라는 거죠. 목숨을 건져주실 뿐만 아니라 앞으로 그가 살아갈 수 있는 길 또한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라는 거죠. 이 말씀이 우리에게 무엇을 약속하고 있습니까? 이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살아가는데 내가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이 살피시고 채워주시겠다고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하나님은 지금도 여러분에게 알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베드로도 베드로전서 5장 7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너희 염려를 다 주께 맡기라. 이는 그가 너희를 돌보심이라. 두려워 떨고 있는 그 제자들에게 베드로가 네가 하고 있는 모든 염려, 걱정 모두 주님께 맡기자. 하나님이 너희를 돌보실 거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그냥 형식과 의무로 나오는 게 아니라 내 삶 가운데 나를 그동안 지키셨고 앞으로도 내 길을 아시고 나를 인도하실, 나를 지켜주실, 굶어 죽지 않게 하실, 모든 세상의 악한 것으로 나를 보호하실 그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습니까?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하셨죠. 너무나 유명한 말씀이라서 자, 같이 읽어볼게요. 6장 31절 말씀 마태복음 시작. 그러므로 염려하여 이르기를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하지 말라. 이는 다 이방인의 구하는 것이라. 너희 하늘 아버지께서 이 모든 것이 너희에게 있어야 할 줄을 아시느니라. 아멘. 이 단순한 믿음의 고백이 여러분에게 있으면 좋겠어요. 세상 사람들은 어떻게 살아갈래? 너 이거 안 하면 죽어. 이거 안 하면 너 어떻게 될지 몰라라 걱정하지만 우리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물론 내가 노력하고 수고해야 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이 이미 나의 필요를 알고 예비하고 계시다는 그 사실들을 좀 믿고 좀 당당하면 좋겠어요. 시험 못 치면 어때요? 슬프겠지. <laughs> 그래 불구하고 그게 다가 아니라는 사실들을 우리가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다고 아무 노력하지 말고 그냥 인생을 네 마음대로 살아, 이건 아니지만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되 그 결과는 하나님께 맡길 줄 아는 것, 내 염려를 주님께 맡길 줄 아는 것, 그게 믿음의 자세잖아요. 그걸 지금 여러분들이 배우는 겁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이 지금 가장 필요로 하는 것, 여러분이 지금 두려워하고 있는 것 모를 거라고 생각하세요? 아닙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학업과 진로에 대한 두려움, 혹은 부모님과 친구와의 관계에서 오는 스트레스, 문제들, 또 내 신앙이 흔들릴 것 같은 두려움, 내가 계속 반복해서 넘어지는 죄와 내 약점들, 이런 두려움들, 모든 사람들은 각자 자기만의 이런 두려움들, 문제들을 가지고 있어요. 다 멀쩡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렇지 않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근데 우리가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예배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의 모든 염려와 나의 두려움을 아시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들, 그것을 내가 맡길 수 있는 하나님이 있다라는 사실들, 언제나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 이런 연약함을 알고 얼마든지 도우기를 원하신다는 사실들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반복되는 실패에 대한 두려움을 이기게 하신 하나님을 우리가 마지막으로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또 하나 노아가 겪을 수 있는 두려움은 바로 요거죠. 아, 하나님이 또다시 홍수로 이 땅을 쓸어버리면 어떡하지? 하나님은 그런 무서운 하나님이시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일 겁니다. 그런 노아에게 하나님이 친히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죠. 뭐라고 합니까? 11절 말씀 또 읽어볼게요. 11절 시작. 내가 너희와 언약을 세울 것이니 다시는 홍수를 일으켜서 살과 피가 있는 모든 것들을 없애는 일이 없을 것이다. 땅을 파멸시키는 홍수가 다시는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더 이상 노아야 걱정하지 마. 내가 이 세상을 물로 심판하는 일을 더 이상 하지 않을 거야. 라고 안심시키시는 거죠. 왜 노아가 묻기도 전에, 노아가 물을 수도 있잖아요. 하나님 또 그렇게 하실 거예요? 물어볼 수도 있는데 노아가 묻기도 전에 하나님이 먼저 나타나셔서 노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다시는 홍수로 생명을 없애는 일을 하지 않을 거다 약속하십니다. 그만큼 하나님 보시기에 노아가 지금 어디에 이 홍수에 트라우마가 사로잡혀 있다라는 거죠.
아마 노아와 그 가족은 어땠을 것 같아요? 이제 비만 내려도 빗소리만 들려도 홍수 나는 거 아니야? 이런 걱정이 나지 않았을까요? 그냥 책으로 볼 때 아, 홍수가 일어났구나 하지만 실제로 그 상황이 일어났다면 그 비슷한 환경만 목격했더라도 우리는 얼마나 이게 사실 잔인한 일인지 힘든 일인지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그렇죠? 강사님 운전을 되게 오래 했고 잘하는데 그러다가 제가 제 기억에 제가 30살 때인가 제 운전에 자신이 붙어가지고 교회 아이들을 태우고 막 여행을 가다가 사고가 크게 난 적이 있어요. 물론 진짜 하나님의 은혜로 아무도 안 다치긴 했었어요. 나만 좀 목이 아팠지만 차는 배차할 정도였으니까. 그러고 나니까 어떤지 아세요? 한 3개월, 4개월 정도는 내 옆에 차만 지나가도 내가 운전을 하든 안 하든 버스를 타고 가더라도 내 옆에 차만 지나가도 가슴이 덜컹거리고 또 내가 부딪히는 거 아니야? 이 걱정들이 멈췄어요. 여러분들 이 중에서 큰 사고를 겪은 사람 없을 거예요. 그죠? 그런데 진짜 비슷한 큰 사고를 겪어본 사람은 알 겁니다. 그죠? 그 반복되는 실패가 또 나에게 일어날까 싶은 두려움들이 있다라는 거죠. 노아 그 가족들도 그랬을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에 대해서는 어땠을까요? 더 이상 그들에게 하나님은 사랑과 자비와 은혜와 용서의 하나님이 아닌 무섭고 두려운 존재로만 느끼고 있지 않았을까요? 내가 조금만 잘못해도 크게 심판하시는 무서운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이렇게 두려워하는 노아에게 하나님은 이제 평화의 증표로 바로 뭘 약속하셨어요? 무지개를 약속하셨어요. 12절 말씀 읽어봅니다. 시작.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내가 너희 및 너희와 함께 있는 숨쉬는 모든 생물 사이에 대대로 세우는 언약의 표는 바로 무지개다. 내가 무지개를 구름 속에 둘 터이니 이것이 나와 땅 사이에 세우는 언약의 표가 될 것이다. 두려워하고 있는, 비만 오면 덜덜 떨고 있을 그 노아와 가족들에게 내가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시면서 바로 우리에게 뭘 주셨어요? 무지개를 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이죠. 그죠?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신실한 약속을 우리에게 노아에게 주신 겁니다. 오늘 내 과거의 실패나 아픔 혹은 실수와 죄로 인해서 두려움 가운데 사로잡혀 있거나 머물러 있지는 않습니까? 내가 열심히 해봤는데 결과가 좋지 않아. 에이, 이번 중간 기말고사도 열심히 해봤지만 또 뭐 그저 그렇겠지. 자신을 제한하고 나는 안 될 거야. 쉽게 포기하고 하지는 않습니까? 한참 하나님 주시는 꿈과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야 되는데 그냥 어떤 우리 집은 원래 그래, 우리 아버지는 뭐 원래 그래, 기도도 안 돼 라고 하면서 내가 겪었던 실패와 아니 나의 연약함들이 늘 그게 나를 사로잡혀서 나는 아무것도 할 수 없을 거야 라고 나를 주저앉아 있게 하지 않습니까?
넌 해도 안 돼! 라고 하는 그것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이 아니라 잘못된 사단의 속삭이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전에 못했으니까 안 될 거야. 지금 내 삶이 불행하니까 나는 계속해서 불행한 인생을 살게 될 거야. 그래서 다시 시도할 용기도 안 나고 주저앉아 있지 않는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가장 깊은 절망의 그 시간 내도 하나님은 노아에게 은혜를 잊지 않고 그를 기억하셨다는 사실, 그리고 그의 두려움의 문제를 직면할 수 있도록 하시고 그 자리에 새로운 약속을 주시고 실패를 이길 용기와 소망을 주시는 그 하나님이 노아는 얼마나 감사했을까 생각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 맺도록 할게요. 하나님은 인간의 연약함과 실패에도 불구하고 신실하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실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실패했고 또 노아 이전에 그 많은 사람들이 실패했고 다음 주도 살펴보겠지만 창세기 얘기는 왜 그렇게 실패하는 인간들이 많은지 하나님이 수많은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넘어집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인간의 그 고집보다도 더 큰 하나님의 고집이 있어요. 내가 절대로 너희들을 포기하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거죠. 신실하게 그 사람을 끄집어들고 한 사람을 택하여서 그 나라를 이루어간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편에 서는 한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시고 그 한 사람, 오늘 노아처럼 그 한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은 여전히 그 하나님의 약속을 이루어가기를 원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노아를 구원하시고 또한 은혜로 무지개를 약속하셨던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무지개는 뭡니까? 하면 우리에게 주신 더 큰 은혜의 증표 무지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죠. 그죠? 내가 너희를 반드시 구원할 거야. 사단에게 지고 있는 너희들에게 그 절망 가운데 있는 사망의 어두움 가운데 있는 너희들을 내가 반드시 구원할 거야 약속하신 게 바로 창세기 3장 15절에 나왔고 지금 우리에게 주신 예수 그리스도라는 무지개를 통해서 내가 너희를 포기하지 않을 거야. 네가 어떠해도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고 너와 함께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갈 거야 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을 오늘 기억하시는 붙잡는 저와 여러분이 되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노아와 같은 그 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라고 기도할 겁니다. 세상은 여전히 악하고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그렇게 하지만 하나님은 그 나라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여러분들 또한 포기하지 않으실 것을 강도사님은 믿습니다. 여러분을 지금 두렵게 만들고 좌절하게 만드는 모든 상황과 환경을 하나님께 솔직하게 아뢰고 하나님 노아에게 회복하신 것처럼 오늘 내 삶의 영역 가운데 내가 회복되어야 될 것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은혜로 인해서 내가 회복되어야 될 내 삶의 모습이 무엇인지를 한번 자신에게 한번 써보시고 또 목장에서 그것을 나누면서 그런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는 그냥 은혜는 뭐 찬양하고 예배드리고 좋은 게 좋은 거, 이게 은혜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진짜 은혜는 정말 소망이 없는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 소망을 보여주시는 것. 나는 안 될 거야 라고 절망하는 상황 가운데 그 모든 두려움들을 극복하고 다시금 할 수 있는 용기를 주시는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 은혜가 오늘 저에게도 여러분에게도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아멘. 자, 우리 결단의 내용 한번 적어볼까요? 1분 시간.